발걸이 거는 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발걸이는 침대 중에 요쪽 부분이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하나 나온 거 여기 아니고 여기 아니에요. 여기다가 걸어주시면 됩니다. 이거를 꼭 여기다 걸어주셔야 합니다. 여기다 거는 게 아니라 여기다 거는 게 아니라 꼭 여기에 걸어 주셔야 합니다. 이런 식으로 걸어서 이쪽 나사를 꼭 유격에 맞춰서 조이셔야 합니다. 이게 조이셔갖고 흔들어 가지고 제대로 했는지 확인하셔야 하고요. 이 유격이 이게 잘못 맞추면은, 잘못 조이면은 이런 식으로 역으로 삐뚤게 고정이 돼요. 아니면은 하면 이게 흔들리거든요. 그래서 이게 빠지게 됩니다. 그래서 큰 사고가 일어날 수 있으니 꼭 유격에 맞춰서 조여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요것도 여기 톱니바퀴가 있거든요. 톱니바퀴가 이게 잘 이 아귀가 맞게 맞춰서 이걸 돌려서 각 각도에 맞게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커브드 방법 된 데가 있죠. 커브드가 된 게 여기가 여기 사이드에 들어가면은 이게 고정을 했다고 쳐도 잘 돌아가요. 이렇게. 그래서 이 커브드 된 곳에 이게 들어가지 않게 내밀어서 고정을 꼭 하고요. 그리고 이쪽 관절도 풀어서 가지고 움직여서 각도에 맞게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설치를 한 다음에 꼭 한번 이렇게 흔들어 가지고 문제가 없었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. 안 흔들리게. 그리고 뺄 때는 역시 역순으로 이걸 돌려 가지고 빼서 제껴서 제거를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다른 종류의 발걸이입니다. 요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고정하는 게 여기다가 껴가지고 하는 거거든요. 그리고 나사를 돌려서 고정을 하는 겁니다. 일단 여기 클립을 벌려가지고, 자, 여기도 여기다가 고정을 하는 겁니다. 여기 아닙니다. 여기 아닙니다. 여기다 고정하는 겁니다. 여기다가 클립을 일단은 깍 고정을 하고요. 클립을 고정한 다음에 요 발걸이에 요 부분이 있거든요. 요거는 얍삭하게 생겼어요. 얇게. 요거를 여기다 끼는 겁니다. 이렇게 껴가지고 고정을 하는 겁니다. 이때 여기 빨간 선 있죠? 여기가 충분히 여기 위까지 들어가야 합니다. 이게 그 다음에 나사를 돌려서 꽉 고정을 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꼭 한번 흔들어 주세요. 얘가 흔들리는지, 얘가 튀어나오는지. 얘가 덜 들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떠 있거든요. 떠 있어서 이게 빠질 수가 있습니다. 아니면은 이걸 미리 조여놓으면은 얘가 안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붕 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흔들리거나 이게 빠지는 사고가 발생을 합니다. 그래서 꼭 나사를 충분히 풀고 수직으로 다 넣어서 여기 빨간 선 있는 데까지 넣어서 고정을 꼭 한 다음에 이제 흔들어서 문제가 없는지를 꼭 확인을 해야 합니다. 빼는 거는 역순으로 나사를 돌려서 이걸 빼고 클램프를 제껴서 제거를 하면 됩니다.